여기는 대전 성심당입니다. 아, 지금 줄이 엄청 길고요. 이것은 성심당 부티크 케이크 받는 곳을 지나서 케이크 판매하는 곳이고요. 조금 지나면 성심당 일반 빵들 파는 곳이 나타나는데 그곳은 또 다른 줄이 서 있습니다. 이곳은 성심당 빵 찾아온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네요. 저기 앞에 성심당 테라스키라고 보이는데요. 저곳이 성심당 빵 파는 곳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 날이라 빵줄 말고도 쇼핑과 가족과 나들이 나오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대전 시내가 복작복작합니다.
이거 한참 기다리고 있는데?
이상 성심당 줄입니다.